안녕하세요. 한인 최대 종합보험사 캘코에서 전해드리는 캘코 이야기 시간입니다. 간혹 설문조사에 응하게 될 때 객관식으로 된 조사지는 우리를 시험에 빠뜨립니다. 4개의 답안 중에 내가 찾는 답이 없을 때 그나마 비슷한 답을 고르려 애쓰겠지만 엄밀히 말해서 그건 사실이 아니죠. 가장 솔직하고 정확한 답은 언제나 기타 의견에 있습니다. 보험 현장에서 보면 무조건 보험료 싼 것만 보고 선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대부분의 상거래가 그렇듯이 보험 상품도 싸면 어딘가 빠지는 구석이 있고 비싸면 그 값을 하죠. 비가 와 모처럼 우산을 폈는데 너무 작아 몸을 다 가려주지 못하거나 구멍이 숭숭 난 우산이었다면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험을 가입할 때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개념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보험 가입 시 알아야 할 점은 보험 처리가 될 경우 금전적 배상, 수리, 대치품 제공 등을 통해 원상복구가 목표라는 것입니다. 즉, 보험 보상을 통해 사고 이전보다 더 좋아질 수는 없습니다. 10년 된 소형차를 몰다가 사고가 나서 폐차를 시켰는데 신형 대형 차량으로 보상받을 수는 없죠. 차량의 경우는 제조사, 모델, 제조 연도별로 시중에서 쉽게 차량을 구할 수 있어서 해당 차량의 시세대로 보험금을 받아 동종의 차량을 구매할 수 있지만 개인 재산이나 건물이 화재로 전소되었다면 어쩔 수 없이 신제품을 구매해야 하고 집을 새로 지어야만 하니 그런 경우에는 두꺼비에게 부탁하듯 헌집 주고 새 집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새 물건, 새 집을 받고자 한다면 보험 가입 시 대상을 평가할 때 현 시세가 아닌 재조달 가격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현 시세로 계산한다면 감가상각을 한 중고 물건으로 평가를 하게 되니 가입 대상 규모가 작아지고 보험료도 저렴해지지만 사고가 발생 시에 제대로 보상을 못 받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 만일을 대비해 가입하는 것이 보험인데 제대로 가입을 안 했다가는 사고가 난 후에 보험사에서 보상을 제대로 안 해준다면 엉뚱한 불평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보험 견적서를 볼 때 가격 경쟁력만을 위해서 이러저러 항목을 부실하게 산출하지는 않았는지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일반인이 그런 내용을 점검하긴 어렵죠. 성실하고 신뢰할 만한 보험 전문가를 찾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1993년 출발한 종합보험사 캘코보험이 창립 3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익보다는 책임에 더 집중했습니다.
캘코에겐 고객의 만족이 가장 중요한 성적표였습니다. 고객과 더불어 캘코 직원의 행복도 캘코 경영의 주요한 가치입니다. 고객과 직원 그리고 기업이 상생하는 캘코보험은 한눈 팔지 않고 오직 보험 한 길만을 걸어왔습니다. 그 결과 한인 최대 규모의 종합보험회사가 되었습니다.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더욱 더 전진하겠습니다. 캘코보험 창립 30주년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캘코를 사랑해주신 고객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